네, 안녕하세요. 오늘 딥 다이브에서는 당신이 보내주신 아주 흥미로운 자료 두 가지를 살펴볼 건데요.
네.
하나는 예술이 문화적 정체성을 어떻게 만들어가는지에 대한 거고요. 다른 하나는
네, 맞아요. 벌레 먹는 이야기입니다.
하하, 네.
이게 언뜻 보면 전혀 달라 보이는데, 가만 보면 문화가 우리 생각이나 행동을 어떻게 형성하는지 그 연결고리가 보이더라고요.
맞습니다. 정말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요.
그래서 이번 딥 다이브 목표는 바로 이거예요. 예술적 표현이랑 문화적 규범, 이게 우리 자신을 어떻게 정의하는지 그건 좀 깊게 파헤쳐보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문화는 정말 우리가 세상을 보고 또 경험하는 방식의 아주 근본적인 틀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게 뭐 예술 작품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아니면 당장 뭘 먹고 뭘 안 먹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선택에도 영향을 미치죠.
맞아요. 이 두 자료 보면서 문화랑 정체성의 여러 면을 한번 같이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자료부터 볼까요? 예술이 단순한 아름다움 그 이상이라는 거죠.
네, 그렇죠. 문화적 정체성의 핵심 동력이다.
네. 이 자료에서 예를 든 게 그 특정 공동체의 전통 직물 패턴이요.
아, 그거 흥미롭더라고요.
거기에 뭐 사회적 계급이나 결혼 가능 여부 같은 정보가 엄청 정교하게 담겨 있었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코드로 작용한 거죠.
네, 그냥 예쁘다 이게 아니라 그 자체가 정보를 전달하고 사회를 규정하는 역할을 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게 예술이 그렇게 전통을 딱 보존만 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또 도전하고 변화를 만들기도 한다는 점이에요.
아, 그 점도 중요하네요.
네, 말씀하신 그 직물 패턴이 옛날 질서를 담았다면 요즘 예술가들은 바로 그 전통 기법을 가져와서요. 오늘날의 사회 문제나 정체성에 대해 질문을 던지기도 하거든요.
예를 들면요.
뭐 전통 자수 기법으로 현대 사회의 어떤 불안감 같은 걸 표현하는 작가들도 있고요.
오,
결국 예술이라는 게 문화를 비추는 거울이면서 동시에 뭐랄까 문화를 새로 써나가는 펜이기도 한 거죠.
와, 문화를 비추는 거울이자 써나가는 펜이라 멋진 표현이네요.
당신은 어떻게 보세요? 예술이 정체성을 반영하는 거 말고 또 어떤 역할을 할까요?
정말 예리하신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기존 질서에 질문을 던지고 또 새로운 정체성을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촉매제 역할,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바로 그런 문화의 힘이 사실은 우리가 뭘 먹을 수 있다, 없다 나누는 기준에도 엄청나게 작용하는 것 같거든요.
아, 그렇죠. 음식 문화.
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자료, 바로 곤충 식용, entomophagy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네, entomophagy. 이게 사실 뭐 미국이나 캐나다, 유럽 같은 일부 서구권을 빼면요. 전 세계 대부분 지역에서는 그냥 아주 흔한 일이거든요.
아, 정말요? 그렇게 흔한가요?
네, 맛도 괜찮고 영양가도 많고 또 구하기도 쉽고요. 근데 유독 서구 문화권에서는 그 피어 팩터 같은 쇼 보면 벌칙으로 먹거나
맞아요, 맞아요. 막 찡그리면서 먹잖아요.
네, 아니면 How to Eat Fried Worms 이런 동화책 제목처럼 뭔가 좀 엽기적이거나 도전적인 걸로 여기는 경향이 있죠.
그러게요. 우리는 보통 벌레 먹는 걸 상상도 하기 힘든데 영양학적으로는 오히려 좋다니.
그렇죠.
참 아이러니하죠. 왜 우리는 이렇게 벌레를 피하게 된 걸까요?
바로 그게 문화적 금기의 힘이죠.
문화적 금기.
네. 특정 문화 안에서는 이게 뭐 객관적으로는 이유가 없어 보여도 강력하게 피하게 되는 그런 대상이나 행동을 말하는 건데요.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이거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미국 FDA, 그러니까 식품의약국에요.
뭔데요?
식품 결함 조치 수준이라는 보고서가 있거든요.
네.
거기에 보면 우리가 보통 먹는 가공식품 있잖아요. 뭐 과일 주스나 스파게티 소스 같은 거요.
네네.
심지어는 향신료에도 일정량의 곤충 조각이 들어가는 게 법적으로 허용이 돼요.
네, 곤충 조각이요?
네. 예를 들면 파리 알이라던가 구더기 같은 것들이요. 생각보다 꽤 많은 양이 허용됩니다.
잠시만요. 그럼 뭐 과일 주스 한 캔에 파리알이 5개, 스파게티 소스에는 30개가 들어갈 수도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뭐 시나몬 가루 같은 경우는 아주 작은 조각이긴 하지만 수백 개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와, 세상에. 그럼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벌레를 먹고 있었던 거네요.
하하, 그렇죠. 아마 대부분 그럴 겁니다.
이야, 이제 뭐 시나몬 토스트 먹을 때마다 생각날 것 같은데요. 이거 진짜 충격적이면서도 되게 흥미롭네요.
네, 그렇죠. 사실 이게 인류 역사를 보면요. 곤충 먹는 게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었어요.
아, 원래는요?
네. 초기 인류는 뭐 주변 동물들이 뭘 먹나 보고 따라했을 가능성이 높고요. 고대 로마나 그리스 사람들도 딱정벌레 유충이나 메뚜기 같은 걸 별미로 즐겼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오, 로마 시대에도요?
네. 심지어 아리스토텔레스는 맛있는 매미 잡는 법에 대해 글을 남기기도 했고요. 구약성서 레위기에도 먹어도 되는 곤충 목록이 나와요.
그렇군요.
결국 보면 우리가 뭘 음식으로 보고 뭘 피할지는 그 자체의 영양가나 뭐 역사적 사실보다는 나중에 배운 문화적 학습이나 규범에 훨씬 더 크게 좌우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와, 오늘 이야기 들어보니까 문화라는 게 정말 강력하네요. 우리 정체성을 만드는 데 있어서요.
그렇죠. 아주 깊숙이 영향을 미치죠.
우리가 어떤 예술을 통해 우리 자신을 표현하고 또 공동체의 가치를 나누는지 그런 방식부터 시작해서 당장 뭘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받아들일지 결정하는 그런 아주 기본적인 선택까지도요.
네. 맞습니다. 때로는 뭐 영양학적인 이점이나 아니면 객관적인 현실, 예를 들어 우리가 이미 모르게 벌레를 먹고 있다는 그런 사실보다도 문화적인 금기가 더 세게 작용하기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딥 다이브를 마무리하면서 당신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네, 어떤 질문인가요?
곤충을 먹는 것에 대한 태도처럼 음식에 대한 문화적 규범이 때로는 객관적인 사실과 좀 동떨어져 있음에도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면요.
네.
혹시 당신의 삶 속에도 비슷한 경우가 있지 않을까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객관적인 이유나 개인적인 선호보다는 그냥 오랫동안 그래왔다는 어떤 문화적 관습이나 사회적 통념 때문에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그런 깊이 뿌리 박힌 신념이나 행동 말이에요. 혹시 그런 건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와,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데요.
네. 다음에 더 깊이 탐구해 볼 만한 흥미로운 질문일 겁니다.